안녕. 안녕. 포항에서 온 제천 여자 포제린이라고 해. 지금부터 소개할 곳은 제천시 장락동에 위치한 국시가야. 여름에 잘 어울리는 초계국수와 찹쌀 탕수육 맛집인데 지금부터 소개해볼게. 안녕. 어, 오늘은 제천의 어, 호텔 조리사가 요리한 탕수육을 먹어보러 왔습니다. 보이시나요? 어, 이거와 함께 먹을 수 있는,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게 이 초계국수인데요. 여름에 굉장히 시원하고 맛도 굉장히 좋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네. 일단 되게 오동통한데요. 이게 튀김옷으로 가득 찬 게 아니라 고기로 가득 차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찹쌀탕수육인데, 음, 일반적인 찹쌀탕수육은 좀, 음, 쫄깃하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요거는 소스랑 녹아들면 쫄깃한데 일단 첫 식감 자체가 바삭해서 일반 탕수육의 장점과 찹쌀탕수육의 장점을 합쳐놓은 것 같은 그런 장점이 있고요. 음, 그리고 여기 파인애플이 들어가서 그런지 일단 소스 자체가 굉장히 자연적인 상큼함이라고 해야 되나? 인위적이지 않은 그런 상큼함이 있어요. 음, 부먹 찍먹 중에 부먹과 찍먹이 합쳐진 건데 저는 둘 다 좋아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혹시 소스를 부어 먹고 싶지 않은 분들은 미리 말씀해 주시면 이렇게 안 나오니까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엔 초계국수인데요. 저는 여름에 냉면은 너무 달고 좀 면 자체가 소화가 덜 되는 느낌이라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그럴 때 저는 여름에 이 초계국수를 찾아오거든요. 일단 면이, 어, 여기는 국시가라는, 어, 국수 면발을 굉장히 잘하는 데예요. 그래서 일반 국수면이지만 굉장히 쫄깃쫄깃한 장점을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이와 이 초계국수에 닭가슴살 찢어놓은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다 제가 국-, 국물 맛을 일단 볼게요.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넣지 않아도 그 동치미 국수 맛 알죠? 음, 그런 지금 여기 동치미 같이 김치가 들어가, 물김치가 들어가 있는데 그 육수 맛이기 때문에 별도로 첨가를 안 해도 저는 너무 좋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덜어서 겨자를 조금 첨가해서 먹어볼게요. 아, 면이 안 잘려요. 이야.
음. 닭가슴살도, 그다음에 어, 김치를 이렇게 얇게 찢어 놓은 것 같아요. 겨자를 조금 넣어서 음. 일단 이 입안 가득 넣었을 때 더위가 다 가실 것 같은 시원함이 너무 좋고요. 그리고 뭔가 국수를 먹고 있지만 되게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도 여름에 더울 때, 어, 여기 오셔서 초계국수랑 탕수육 시켜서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참고로 여기 월요일은 쉬니까 월요일만 피해서 오시면 될 거고요. 어, 여름에 인기가 좀 많아서 대기 시간이 있으니까 음, 좀 여유롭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하고 저는 계속 먹도록 할게요. 안녕.